이 애는 언제 나와? 수유 시간입니다. <laughs> 살을 다 빼고 나올 거야.
아,
8kg가 빠져서 나왔어요. 미치고! 안녕하세요. 전지전능 허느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을 책임져줄 테라피 MSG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임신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출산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출산 후 우리 여성의 몸은 아주 급변하게 되는데요. 자궁이 수축을 하면서 아이를 이제 밀어내게 되고, 제왕절개를 했을 경우에는 아이가 빠져나오는 순간 이제 뒤에 자궁을 수축하게 됩니다.
음,
아이와 양수, 특히 뭐 노폐물 이런 것들이 빠졌으니까 내 몸무게는 최소 5kg 이상은 줄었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체중계를 올라가는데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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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놀랍죠. 전혀 변화가 없었던 나의 몸 때문에 이렇게 푹 꺼져서 <laughs> 없어질 것 같았는데 그냥 그대로 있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네. 네. 이 애는 언제 나와? <laughs> 모유수유.
보통 모유수유 준비하려고 유선이 이제 도는 오로 배출도 또 생기게 되고.
나오죠. 네네. 하루 종일 3시간 간격으로 수유를 하다 보니까 이런 멘탈들이 무너지면서 하루 24시간이 너무너무 힘들게 흘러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퇴원을 하고 난 다음에는 산후조리원으로 직행하시는 분들도 있고 집에서 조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대부분들은 다 산후조리원으로 가시지 않나요?
요즘은 그렇더라고요. 산후조리원에 가게 되면 일단 해방일 것이다. 가면 내가 매일매일 마사지를 받아서 살을 다 빼고 나올 거야, 이렇게 작정을 하고 들어가시는 산모들이 대부분.
음. 아, 조리원 의존증의 산모들이 이제 생기는군요.
네, 그렇게 해야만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대다수인 것 같아요.
요즘 조리원에 이제 마사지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사실 우리 인체는 자연치유 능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출산 후에는 빠르게 되돌아가려고 하는 호르몬이 최대치로 올라오는, 그때는 그냥 몸을 가만히 내버려 두기만 해도 하루에 3kg씩 2kg씩 뚝뚝 떨어져요.
음, 음,
퇴원을 하자마자 바로 집으로 직행했는데 퇴원 그 일주일 하는 그 사이에 8kg가 빠져서 나왔어요.
음,
마사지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고 식이요법을 하지 않고 잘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8kg가 빠졌다는 건 내 체내에 임신 기간 동안 쌓여있던 수분과 노폐물들이 자연스럽게 배출되는 과정들이 있다라는 건데, 이거는 자연치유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체중 관리는 가만히 있어도 모유수유 열심히 하고 식단 조절하시면 돼요.
음, 음,
산후조리원에 가서 마사지를 매일매일 받는 산모들은 그때 당시에는 뭘 안 해도 빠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마사지 때문에 빠졌다라고 착각하기가 쉬워요.
음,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 단점은 산후조리원에서 그렇게 마사지를 매일매일 받고 나온 산모는 억지로 몸을 회전시켰기 때문에 네, 자연 치유 능력을 상실하고 조리원 나왔더니 사람 빠진다, 다시 조리원에 들어가야 할까?
음, 음, 음. 능력을 상실한 거죠. 음, 뭐, 어,
라고 판단하기 쉬운 기간이 딱 그 출산 후 4주 기간이에요.
음,
가만히 있어도 빠지는데 괜히 건드려서 자연 치유 능력을 상실시키는 그 기간, 4주.
음.
출산과 동시에 새로운 환경을 맞닥뜨렸단 말이죠.
깜짝 놀란 환경이죠.
네, 깜짝 놀라죠. 갑자기 빛 들어오지, 물속에 있다가 갑자기 공기가 막 폐에 들어오지, 많은 것들이 새로워서 깜짝 놀라는데 최대한 적응을 할 수 있는 그 환경이 변하지 않게끔 지켜주어야 되는데 병원에 한번 들리죠.
그렇죠. 소리도,
그 다음에 조리원 가서 한 2주 있죠.
이사를 몇 번 하는 거야?
이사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laughs> 태어나자마자.
태어나자마자. 조리원 가서 2주 있어서 적응될 만한데 갑자기 또 집으로 와버려요. 공기, 온도, 뭐 주변의 먼지, 소리 이런 것들이 다 급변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산모가 자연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시간과 그리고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이 어떤 환경인지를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아이와 함께 모두가 집으로 귀환을 했는데 현실에 맞닥뜨려지죠. 밤새 잠을 자기가 어려워져서 퀭해요, 일단.
<laughs> 피부도 푸석푸석해.
피부 푸석푸석, 그리고 다크서클이 턱끝까지 내려와 있고 D라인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던 허벅지의 셀룰라이트, 팔뚝이 막 이제 아줌마 팔뚝처럼 막 굵어진 것 같고 복부의 상태가 바로 돌아와주면 thank you인데 튼살에다가 이제 조직 자체가 한번 풍선을 불었다가 바람을 뺀 격이기 때문에 조직이 일단 늘어나 있고, 그리고 복부의 상태가 장기나 복근이 자기 원상 복귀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한 임신 4, 5개월 정도 된 사람처럼 복부가 좀 나와 있고, 네.
잠을 못 자니까. 그렇죠. 네. 막 튼살. 그렇죠.
그리고 출산을 함과 동시에 이제 골반이 좀 열리면서 엉덩이라던가 골반이 좀 커져 있고, 네.
맞아요. 업고 다니고 안고 다니고 또 모유수유 때문에.
모유수유를 하는데 익숙치 않잖아요. 이제 여기서 오는 목 통증, 어깨 통증이 또 심각하고,
그렇죠. 어깨 통증이 심각하죠. 만성 피로에 쌓여있는 전체적인 신체적인 통증들이 이제 유발이 되죠.
네. 그리고 산후에 산후 우울증, 우울감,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되게 막 비수처럼 꽂혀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민해지는 거죠. 내 몸 변했지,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 동안 나는 힘든데 이 마음을 남편은 몰라주는 것 같지, 이러니까 막 그런 서러움감 이런 것들이 폭발하게 되는 것 같아요.
또 그런 것 같아요. 산후 우울증 중에 가장 큰 거는 관심인 것 같아요. 관심. 임신했을 때는 모든 관심이 뭘 아이가 내 뱃속에 있어서 그런지 뱃속에 있는 아이를 보면서 나까지 이렇게 바라봤었나?
더불어서 나까지인데.
근데 이제 아이가 <laughs> 출산을 하고 나면은 이게 이제 이체가 됐잖아요.
맞아요. 네.
나를 바라보지 않고 아이만 바라보니까.
아이 먼저.
그렇지. 오히려 반대로 남편이 아이한테만 내가 너무 관심을 갖고 자기가 소외됐다는 그런 투정을 부릴 때.
맞아요. 그래서 남편들도 산후 우울증이 <laughs> 같이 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서로 서로 힘이 드니까.
출산 후에 서로 간에 그런 보듬어주는 시간이 또 필요하겠네요.
네. 임신 기간 동안 아무래도 무거운 몸과 아이를 지탱하느라 관절들이 눌려져 있다가 이제 거기 하중에서 해방이 된과 동시에 관절들이 붕 뜨게 되면서 일시적으로 관절들이 좀 삐걱삐걱 그리고 좀 뭔가 이빨이 맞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좀 불편한 감을 좀 호소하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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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모가 또 있어.
아, 맞아요.
머리숱이?
임신 기간 동안에는 다 모든 것들을 끌어당겨서 나의 영양분을 보관하잖아요.
음, 맞아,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카락도 안 빠지는데 출산과 동시에 이제 그 빠지지 않고 있었던 아이들이 슬슬 빠지기 시작하면서 아이도 막 머리가 빠지고 내 머리도 빠지고 이러면서 막 탈모에 시달리고요.
막 한 움큼씩. 출산 후에 우리 몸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죠.
바뀌고 변화되어 있는 거를 건강하게 회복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출산 후에 4주 동안은 최대한의 우리 자연치유 능력을 통해서 몸이 이미 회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을 취하고 휴식을 취하고 나의 모든 세포들이 최대한 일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이 가장 우선이고요.
안정기, 안정. 음, 음,
4주 이후부터는 서서히 그런 능력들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네.
왜냐하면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에 아이도 산모도 이 모든 환경에 적응을 해버려요.
음, 음,
이때 전문가의 관리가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게 되는데 출산 후 4주부터 해서 100일까지 약 2달 동안 2달 동안 집중적으로 관리를 받아서 복부, 뭐 어깨 통증, 목 통증,
어, 음, 음, 골반 관리. 급성으로 왔던 작은 증상들이 제대로 된 관리를 안 하게 되면 만성으로 바뀔 수 있는 그 시간대가 우리게 딱 2개월 정도 텀을 잡으시는군요.
네, 남아있는 속부종, 그리고 임신선이 겨드랑이라던가 엉덩이에 색소 침착들도 많은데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순환을 시켜주면 산소 공급이 되기 때문에 빨리 착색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음, 음, 음,
자연치유, 호르몬들이 왕성하게 일을 하다가 서서히 자연치유 능력이 떨어지는 이 과정 중에 다시 한번 그런 호르몬들이 일을 할 수 있게끔 끌어올리려면 몸을 따뜻하게 해서 남아있는 부종들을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역할도 하면서 세포를 건강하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미네랄도 공급을 하고 다양한 호르몬을 활성시켜줄 수 있는 아로마를 통해서 호르몬을 다시 한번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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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출산 후 회복 과정에 대해서 오해와 진실이 있는데요.
음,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하는 오해는 출산 후 산후조리원에서 마사지를 매일매일 많이 받으면 살이 빨리 빠진다.
음.
이것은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연치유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4주 기간 동안에는 몸이 쉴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정도의 마사지와 휴식을 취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무조건 잘 먹고 많이 먹어야 모유가 잘 나온다.
많이 먹어야 모유가 잘 나온다. 네, 산모가 많이 먹어야 모유 잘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예전에는 신생아들이 먹을 수 있는 게 모유밖에 없었으니까 그런 말씀들을 하셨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네, 양을 너무 과하게 섭취를 하게 되면 오히려 빠지는 게 아니라 살이 찌는 과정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과하게 많이 먹는다고 해서 더 많이 모유가 나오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살이 쪄요. 살이 쪄요.
결국엔 살이 쪄요. <laughs> 모유 수유 때문에 잘 먹다가 살이 쪘어요. 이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식단 조절만 잘해서 모유 수유를 하잖아요. 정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다이어트가 돼요.
그렇죠. 운동하면 절대 안 돼.
<gasps> 무슨 산모가 운동을 하냐, 관절이랑 뭐 나중에 아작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뼈 무너진다.
네, 네. 근데 오히려 정말 위험한 것은 우리 몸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게 되면 근육은 어떻게 되나요? 금방 죽고 퇴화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운동은 격하거나 과한 운동은 피하되, 우리 근육을 위해서는 스트레칭이라든지 예비 준비하는 그 운동을 좀 해서 근육을 좀 더 움직이게끔, 많이 움직이게끔 해서 근육의 충격을 좀 줄여주는 그런 운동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찬바람을 쐬거나 따뜻하게 생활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골병 든다.
네. 네. 맞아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에어컨을 나에게 바람이 오지 않게끔 해서 적정한 온도로 있게끔.
네, 그렇죠.
근데 시원하다는 느낌보다는 정말 적정 온도, 적정 온도로 해서 있는 거는 아이에게도 산모에게도 도움이 된다.
적정 온도. 그렇죠.
다만 한여름인데도 너무 고온으로 해서 막 보일러까지 틀고 내복을 막 여러 겹 껴입고 막 땀을 뻘뻘 흘리고 있는 거는 네, 피부에도 오히려 좋지 않고 아이도 이제 막 태열 같은 것들이 올라오면서 애 얼굴이 왜 이러냐고 이제 또 막 애를 왜 덥게 했냐고 막 뭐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그렇죠. 심지어 양말까지 신어야 돼. 그렇죠. 땀띠나. 그렇죠.
예, 그래서 네,
아기일수록 좀 시원하게 키우면 좋다라는 말도 있듯이 너무 지나치게 차갑게 보다는 적정 온도를 유지하면서 좋다.
적정 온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사회로 복귀하는 시점이 보통 3개월이니까 그 안에 이 전문 관리를 통해서 몸을 빠르게 회복을 하고 다시 멋지게 짜잔 하고 복귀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출산 후에 남 탓보다는 자신 스스로를 위한 산후관리로 자신감 있는 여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